어, 미국에서 굉장히 유명한 언어 학습 커리큘럼이 있어요.
오, 커리큘럼.
네, 이거를 이제 스피드 게임이라고 하는데요.
오, 아, I know.
네. 하버드 대학교에서도 하는데.
오, hey,
네.
I want it. I want it.
우리도 한번 해볼까요?
세,
육, 구.
식,
세 명, 세 명씩 한번 뽑아보자.
가위바위보.
Unbelievable.
오케이, 오케이. Yo, 오케이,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 아, 예. Let's get it! Come in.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혹시 대표님 진 팀은 혼나나요?
조금 더 우리 글로벌 아이돌의 자질에 조금 떨어진다라는 판단으로 더 업그레이드 시켜주기 위해서 온몸에 있는 털을 다 잡아 뜯어버리겠어.
No, no hair. Hair no.
No hair,
Nose hair, nose hair.
이게 요즘에는 요즘에는 남자들도 다 관리를 하는 시대라고.
Nose hair. Nose hair, leg hair.
Yep, yep.
어? 그래서 내가 선생님을 또 따로 모셨다.
어? 제모? Waxing. Oh my God! 어, 진짜다. Oh my God! 어, 진짜다.
Waxing teacher?
Pro waxer. Oh my God. Pro waxer?
자, 진 팀은 이긴 팀이 원하는 부위를 다리 털이 심하더라. 그럼 그거 해. 그럼 그거 다 해야 돼. 자, 그러니까 다들 이게 그냥 장난으로 하면 안 돼. 절대로 내가 시간을 삼 분을 재고 자, 문제를 줄 거야.
오케이.
오케이.
절대로 한국말은 쓰면 안 돼.
Yes.
No Korean.
Yes, yes.
Only English.
Yes, boss.
오케이? 만약에 그 한국말을 쓴다. 틀리는 걸로 간주하겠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Let's go! 예.
Let's get it!
자, 자, 오케이. 그러면은 우리 에일리가 먼저 A, B, C, D 중에서 문제를 선택을 하도록 하겠어요.
어, 어떤, 어떤 거 할까?
A, B, C, D.
에일리니까 A.
A. A 좋아요. A.
Ready.
시작합니다. 삼, 이, 일, start!
Hurry up, hurry up.
Did you really have to take everything to feel good?
그렇게 꼭 다 가져가면 어떻게 우리냐? 우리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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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nbelievable.
Wow.
Why?
Everybody.
모두.
아, 아, I am.
나, 나, 나 믿어.
Trust me, trust me, trust me. Trust me.
날 믿어.
Hey, 티, 스튜디언.
야. 스튜디오?
Me, trust me, trust me.
학생.
넌 학생이고 난 선생이야. 아, you castle, king castle, castle. 절 믿으셔야 합니다. 와, 절 전적으로.
아, 정답, 정답, 정답.
오케이. 오케이.
정답.
저 정도 되는 거지?
You are very good, better.
아, 너나 잘하세요.
오케이, go, 오케이.
Feel, feel, Come on.
feel, 오케이.
Love is return.
사랑은 돌아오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 Feel feel.
Feel feel. 오케이. 어. 어.
어, 저게 무슨 뜻이지?
어, 우리나라 말을 잘 모르시는구나.
모르는 패스, 모르는 패스.
몰라, 패스, 패스.
아, 패스, 패스. You people.
너 사람.
My people.
내 사람.
My man.
내 남자가.
어!
어!
왜 이 남자가 하는데 왜 말을 못해?
아, 아, 대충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come on.
뭐야?
Did you have a rice?
어?
밥은 먹고 다니냐?
어.
I am.
그라운드.
나는 조선의 국무다.
대박. 어, my God.
Oh my God. 어.
That thing.
Nothing. 어, nothing. 없어.
아무것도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아무것도
나 없고 너 있, 나 여기 있고 너 거기 있다.
Just do, you know, whatever. Don't don't be all about that. 네.
안 들려, 안 그럴 줄 알았어. 그럴 줄 알았어.
No, no, I can't.
어, 네가 가라.
오케이.
Wow.
This is
육.
이십 초.
My gun.
내 총.
뿅, 뿅.
받아라.
어, glass.
유리. 아, 이거 방탄 유리야.
아!
자, 십 초.
Wow!
되게 잘한다.
You're my my my.
어?
어.
니, 니
저자 내 마음속에 저자. 저자.
황제성 저는 그만 받겠습니다. 네, 덤비세요.
진짜 다 준비했네. 우리는 대기 우리예요.
빠르다. 표정이 너무 웃기다. 빠르다, 빠르다.
야, 뭐야? 이거 생방송이에요? 안녕하세요. 레전드, 라디오 레전드.
잠깐만요.